약간 늦었습니다. 이렇게 찍으면서 시작하는.
앉으시죠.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브라더 공작소의 PD이자 마케터 일도 같이 하고 있는 장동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방방사의 기획자이자 진행자시잖아요.
그쵸, 현재 그렇죠.
제가 모아놓은 거를 <laughs> 동현님이 보면서 리액션을 찍고 싶어서.
네. 아하.
<laughs>
<laughs> 아, 재밌겠다. 새로운 시도네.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기존에 있었던 섭외 리스트고 아래쪽에 섭외 리스트에서 조금 업데이트를 좀 시켜놨어요. 그 중에 이제 유준상님, 리틱님을 어제 촬영을 했는데 나머지 분들 이제 연락을 좀 드려야 되는 상황이고, 우리의 지인들이 또 list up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연락 안 한 사람들이 많긴 하거든요. 네, 같이 좀 판단을 해봤으면 하는 분들이에요. 장승근님도 예진님 지인분이신데, 네.
네.
저의 베이스는 또 사진이다 보니까 영상을 업으로 PD라는 직책으로 일을 하고 있지만 참 이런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좀 조심스럽긴 해요. 그림을 그려본 사람도 아니고 내가 얼마만큼 그걸 이해하고 질문을 해줄 수 있을까. 이왕이면 좀 좋은 얘기를 잘 담아주고 싶은데 그런 거에 대한 약간 부담감 때문에 <laughs> 약간 이렇게 주저주저하고 마음속으로 승근님 섭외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회의를 열어놓는 요 모습이 <laughs> 되게 안타깝네요. <laughs> 네, 네.
제작 동기고 그림이 일단 좋아요. 제가 참 좋아하는데 보통은 만약에 저였으면은 피부로 그냥 훑고 뭐 굵직굵직한 거 있잖아요.
그림이 좋아요. 네. 네.
뭐 어디 뭐 미국 어디 전시, 뭐 어디 전시 뭐 이런 거 얘기하면서 거기서 이제 포인트가 될 만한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또 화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이때는 이 풍이었고 이때는 이 풍이었는데 그 기점에 대해서 인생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안 그래도 그걸 여쭤보고 싶었던 게, 저는 그림 그린 사람이 아니었다 보니까 어떤 포인트로 이걸 그렸는지에 대한 질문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어려움이 좀 있었거든요.
그러네. 음.
근데 차라리 그렇게 각각 작업이 디벨롭 되는 과정, 좀 변화하는 과정에서 전환점에 대한 이야기만 딱딱 짚어서 넘어갈 수 있다 그러면 깔끔할 것 같고. 이게 방방사를 하면서 섭외가 가장 관건인데 언제나 예진님의 도움을 참 많이 받았어요. 진짜로. 예, 일단은 부암시님 같은 경우에도 예진님 지인이셨고, 그 뒤에 장승근님, 승근님도 예진님 지인이셨고, 그래서 앞으로도 도움 좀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잘 부탁드린다는 얘기를 갑자기 또 하고 싶고요. <laughs> 섭외를 저희가 지인 위주로 섭외를 먼저 하고 있어요. 일단은. 왜냐면은 <laughs> 제가 먼저 연락드린다고 해도 저희 연락이 안 닿을 가능성도 있고 해서 저희 주변 지인 중 창작을 하시는 분들께 먼저 연락을 좀 드리고 있고, 1화에서 나왔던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적인 얘기를 평소에 엄청 많이 하진 않아요. 친구하고 그런 딥한 얘기를 사석에서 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주로 좀 하고 있고, 또 지인이 아닌 분들 중에서도 섭외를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분이 리팅님, 예, 이 나왔었고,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는 아직 업로드가 안 된 그 11화에 나오실 분은 이제 부암신님의 지인이신 거죠. 그래서 연락을 드리고 날짜를 픽스를 하고, 촬영 전에 제가 먼저 대본을 좀 작성을 해요. 지금 두 분의 대본을 동시에 진행을 해야 돼서 이건 저희 섭외 리스트고요. 할 얘기가 많으면서도 어떤 얘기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이고,
보통 섭외가 되면은 어떤 순서로 촬영 준비하시나요?
괜찮은 날짜를 먼저 정한 다음에 대본 작성을 제가 시작을 합니다. 촬영이 픽스가 됐으니까 대본 작성이 마무리됐을 즈음에 출연자분에게 한번 전달드려서 제외하고 싶은 내용 또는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한번 여쭤봅니다.
보통 출연자 정보를 어떻게 얻으시나요?
일단은 요즘에 SNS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SNS를 좀 보는 편이고 하나씩 다 들어가 보는 거죠. 아까 봤던 그 본인 작업을 아카이빙한 사이트인 것 같고요. 또 다른 계정이 하나 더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찾아서 좀 집요하게 찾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laughs> 놀래켜드리고 싶어서 이런 것까지 찾으셨나 하는 그런 거를 찾는 또 재미가 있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본이 한 4장 나왔는데 보통 이 정도 나와요?
네, 보통 이 정도 나오고 사이트에 본인이 작업했던 거 옛날 거부터 쫙 차근차근 있어가지고 그거 보면서 준비하니까 또 할 얘기가 생겨가지고 이 부분에서 예진님이 한번 이런 얘기 하면 좋겠다 싶은 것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음. 음. 레지던시나 초등학교 선생님 하고 있는 거 알아요.
지금 아예 선생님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안 하고 지낼 때 강사처럼 잠깐 했던 것 같아요.
아, 강사처럼 막 연극도 하고 그러시던데.
그것도 좀 되게 재밌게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서.
그러니까 춘천문화재단인가?
네.
거기서 인터뷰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글로.
아,
네, 영상은 아니고 글로 한 게 있어서 거기서 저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그러니까 감자인간이라고 소개하진 않았는데 모두 다 감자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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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렇게 얘기한 게 있어서 아, 이거 써도 되겠다, 워딩을.
어, 얼추 좀 캐릭터가 그려져요?
네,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그래요?
인스타 계정도 하나 더 있던데요? 그 계정에서 소스가 은근 많아서 조금 봤고, 이날 그러면은 일단 예진님은 약속 잡으신 거죠?
아,
촬영 끝나고 뵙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 장면은 역시나 제가 예진님한테 또 도움을 받는 장면입니다. 제가 대본을 써놓고 요런 느낌으로 갈 것 같은데 어떤지를 좀 묻는 편이고, 이 작업이 저한테는 좀 필수적이에요. 이 대본을 봤을 때 흥미롭다라고 느껴야 현지로 나왔을 때 조금이라도 더 볼만한 영상이 나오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이 절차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근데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좀 일찍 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퇴근을 하고 늦게 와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시간이 가능하면 전후에 식사를 하는 걸 좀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와주신 분과 저희 브라더 공작소의 어떤 커넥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인터뷰하는 전반적인 과정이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다. 그렇게 기억됐으면 좋겠는 바람이어서 꼭 전후에 식사를 좀 하는 편이고, 그 식사도 역시나 제가 망원동에 <laughs> 알고 있는 곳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해서 이렇게 식사를 하려고 하죠. 앉으니까 또 나쁘지 않네.
살짝만 당기면 돼.
네, 위에 요거만 안 나오게.
아, 그럼.
저희 초반에는 one cam으로 보통 갔었잖아요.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빠르게 많이 담고 편집해서 보여주고 하려고 해서 이제 one cam을 사용을 했었는데, 회사에 있는 장비로도 충분히 이제 3cam 또는 고프로까지 이용하면 캠 4개까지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카메라 개수도 늘리고 저희 추후에 다른 분들이 저희를 찾아오실 때 레퍼런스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세팅을 좀 바꿨죠. 업그레이드 했죠.
점심 뭐 먹는다?
후보를 주려고요. 돈가스 대 카레로.
안 그래도 저 카레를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또 첫 만남자리에서 입에서 향신료 냄새가 나면
네.
아, 그치.
서로 부담이 될까봐 여쭤보려고 하긴 했었어요. 버터크림 팩토리를 지금 갔다 올까?
아, 이거 들고 갔다.
한번 해볼게요. 뭐 혼잣말은 못하겠지만.
아, 혼잣말까지는 안 바랄게요.
아, 네. 근데 봉만 작은 걸로 바꿔주시면 혼잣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내가 보게 되네. 이제 로드쇼를 제가 <laughs> 타운에서 하게 되는군요. 아, 몰랐다. 못 참겠으면 그냥 넘길 거예요, 이 부분은. <laughs> 방방사 촬영이 있는 날에는 항상 이렇게 간식이나 그런 것들 좀 사러 가는데 오늘은 멀리 가지 않습니다. 간식은 버터크림 팩토리라는 데서 살 거고, 1층에 항상 그 냄새 이슈가 좀 있는데 뭐 그렇다 냄새가 엄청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인센스를 피우려고 인센스 콘까지 좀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주문 되나요? 네.
34,000원 결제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 잠깐 어딜 갔다 와야 돼서 갔다 오면서 찾으러 와도 될까요?
네. 네, 언제쯤 오세요?
포장해 주시면 한 10분, 15분 정도?
아, 네, 포장해두고 있어요.
네네. 일단은 간식은 샀고 인센스 콘을 좀 사러 다녀와 보겠습니다. 제가 사는 곳은 아니고요. 망원동을 좋아합니다. 자, 이쯤 나오면 이제 요 앞이 망리단길로 들어가는 초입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들어가는 이라고 하니까 입구 같지만 망리단길 입구 같은 거 없다. 저희 칼짬뽕집이 맛있어요. 그 탕수육이 제일 맛있는데 약간 찹쌀 탕수육? 그런 느낌이라 쫀득쫀득하고 맛있다. 여기 햄버거집 수제 햄버거인데 괜찮아요. 인테리어도 약간 미국 분위기 싹 나면서, 또 여기 길 건너에 이치젠이라는 텐동집인데 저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는 무계획이라는 카페.
내부 가구나 어이구야. 고양이들이 울부짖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가려는 데가 인센스도 있었던 걸로 기억은 하는데 그 향이 나는 쪽 디자인들이 좀 재밌어서 기억에 남는 곳인데. 안녕하세요.
아, 여기 편집이 많이 됐지만 제가 여기저기 많이 들쑤시고 다녔어요. 근데 가는 곳마다 문을 안 열었더라고요. 너무 이른 아침이어서. 망원동은 1시부터 시작하거든요, 모든.
요거 두 개만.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샀습니다. 콘은 아닌데 내부가 이뻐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제가 아직 거기까지는 힘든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카페. 안녕하세요.
지금 게이샤 빌리지 제외하고 가능하십니다.
아, 네.
앉아 계시면 준비해드릴게요.
밖에 앉아 있어도 돼? 네네. 원두까지 샀고 분쇄를 요청드려가지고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머리 위에 있죠? Portrait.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사무실 이삿날에, 비 오던 날에 제가 첫 손님으로 <laughs> 비를 쫄딱 맞고 갔던 적이 있는데, 잠깐 또 커피를 기다리면서 밖에 서 있는데 건너편 빌라에 있는 아저씨가 자기 집에 나무 의자가 하나 남는다. 근데 제가 사장님인 줄 알고 저를 부르셨던 거죠, 그분이. 제가 사장은 아니라서 <laughs> 안에 직원분을 불러드리겠다. <laughs> 그래서 저분을 제가 불렀던 그런 인연이 있어서 아마 저를 기억하실 것 같다. 나중에 만나면 조금 더 이제 친근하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 너무 그냥 원두만 받아왔어요. 토크도 나누고 싶고 그랬는데 김준호를 좀 닮았거든요.
<laughs> 아유, 자막 뭐야. <laughs> 아, 패션 아이라니.
뉘앙스 다가가면
패션 아이는 아니고 확실히 아이인데 제가 열심히 노력하는 겁니다.
좋아하실 것 같았는데 제가 여유가 없었습니다. 이 카메라 들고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타르트까지. 네, 진짜 맛있어요. 바삭바삭 촉촉 약간 그런 느낌. 궁금하면 방방사로 오시라. 사드린다. 다녀왔습니다. 유튜브 왔습니다. 아래 향 좀 피워놓고 손님 맞이할 준비를 해볼게요. 원래는 여기 인센스 콘을 피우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콘은 못 찾아서 스틱을 사왔고, 그래서 인센스 스틱을 피워볼 예정이고, 저는 손님분이 딱 이 공간에 왔을 때 아, 은은하게 좋은 향이 나네, 또는 저도 인센스 좋아해요 라고 하면 그 또한 아이스 브레이킹이고 이 공간에 대한 기억이 향으로 남지 않을까 생각해서 향을 억지로라도 피우는 중입니다. 손님 맞이 끝!
지금 이제 방방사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나서 대표님이 <laughs> 보이는 라디오석으로 가서 카메라 잡고 계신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view입니다. <laughs> 제가 여기 앉아있으면 이제 건너편에 대표님이 바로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웃음을 꼭 참고 <laughs> 저 촬영에 집중을 하는 편이죠. 이제 은주님이나 대표님이 보고 있다가 이제 촬영 끝나면 보통 해주시는 편인데 출연해주시는 분들도 되게 재밌어하세요. <laughs> view가 <laughs> 그렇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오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개지쳤네. <laughs> 아, 완전 지친 표정이 뒤에 있었구나. 완전 지쳐가지고 이렇게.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썸네일 멘트를 두 가지 안을 준비했는데 저는 1번을 염두하고 편집을 진행했습니다. 최대한 열심히 편집을 하고 내부적으로 좀 시사를 한번 해요. 저의 시선도 있지만 객관적으로 이 영상이 어떤가, 어떤 메시지를 담을 수 있겠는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시사를 하고 이분의 이야기가 어떻게 좀 더 잘 나갈 수 있을지, 보는 사람들이 좀 더 와닿을 수 있을지 썸네일 멘트들을 좀 고민을 먼저 해서 가는 편이고, 썸네일 멘트도 하나만 딱 가져간다기보단 요즘에 또 썸네일 테스트가 가능하다 보니까 유튜브에 썸네일 한 멘트 3개 정도 고민을 하고 시사할 때 하이라이트, 앞에 초반에 있는 하이라이트도 같이 만드는데 이 썸네일과 하이라이트 내용이 얼마만큼 맞아 떨어지면서 초반에 그 시청하시는 분한테 임팩트? 아니 뭐 기억에 남는 그것을 선사할 수 있을지에 대한 판단을 먼저 좀 하는 편이에요. 내용은 그 후의 일이고. 나의 예술 선생님, 초등학생을 가르치는 예술가인데 나의 문어 선생님에서 이제 착안을 한 거라서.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다 만들어 놓고 감자빵 구간이 너무 저는 재밌어가지고 감자빵으로 하나 후킹? 간 그 뭐 엄청 땡겨 오겠다 뭐 그런 거보다는 이런 느낌인데 한번 보시려고 하는 그런 느낌의 2번이었다. 그래서 1번을 염두하고 편집을 했고, 그래서 하이라이트도 1번 이 초등학생 가르치는 예술가 느낌으로 하이라이트로 편집을 했고, 준비됐으면 시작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승근님 회차가 가장 재미있었어요. 편집하면서도 그랬고 사진도 어떻게 보면 예술의 계열이고 저는 작가의 영역이 되게 제가 범접 못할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졸업을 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아무나 작가가 될 수 있어요 라고 막 얘기한 건 아니었지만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 문턱이 낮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을 내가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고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게 더 중요하겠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회차여서 되게 마음에 기억에 남고 또 가장 웃겼어요. <laughs> 보다 보니까 아, 덜어도 되겠다 싶은 구간들이 좀 보여서 다행히 덜면 RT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작업 얘기 쪽에서 좀 많이 줄여볼게요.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네, 저는 잘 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말씀처럼 중간에 중복되는 문장들이 있는 거 외에는
전 자료? 자료 그냥 많이 올라가면 좋겠다.
음,
뭐 이제 들어갈 부분은 비워놓으시기도 했지만.
네.
오히려 전시 얘기는 아예 빼버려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정리를 한번 하고 문제 없으면은 보내서 자료 받을 거 있으면 그거 받고
어,
음.
뭐 컨펌 좀 받고 마무리 짓고 네, 진행시킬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 같이 집중해서 시사를 하고 나면 그에 따라 약간의 조정을 한 뒤에 최종본이 나오지 않고 <laughs> 당연히 저희 출연해주신 분한테 이 영상을 한번 보내드립니다. 네, 보내드려서 확인하시고 빼고 싶은 내용이 있다 또는 이 부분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들을 편하게 저한테 피드백 주시면 그것까지 반영해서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는 그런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회차가 나오는데 사실 이 인터뷰를 제가 그냥 말이 많아서 여러 사람들하고 말하고 싶어서 <laughs> 하는 건 절대 아니고 <laughs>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인터뷰를 기점으로 좀 많은 분들을 만나고 브라더 공작소와 출연하신 분 간의 커넥션 아니면 뭐 연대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시작을 한 거고, 또 아직 뭐 구체적인 건 없지만 커뮤니티 같은 모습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요. 또 이게 업로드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laughs> 연말 파티를 했잖아요. 내년 연말 파티에는 방방사에 출연하신 분들도 다 같이 와서 <laughs> 이런 커뮤니티 하는 자리도 있고 하면은 너무 얼마나 재밌을까 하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네.
2024년 동안 방방사 하는 과정을 조금이나마 돌아보셨는데 이게 또 25년 타운에 올라갈 첫 번째 영상인데 24년 어떻게 보내셨나요?
<laughs> 네. 일단 제가 생각한 대로, 우리라고 하기에는 제가 모두를 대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한 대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한 한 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서 내년에 대해서까지 이야기를 쭉 가자면 <laughs> 진짜 최우선적으로 이제 저희가 액션을 할 때가 됐다. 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웰컴 키트 만들기는 내년 상반기에는 마무리가 돼서 상반기가 끝나기 전에는 이제 출연했던 분들한테 다시 또 이렇게 돌려드리는 그런 타운을 또 찍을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입니다. 아무튼 내년 하반기에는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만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끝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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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 me away, 'cause I can be so late. Let somebody want letting go and I can't have my way.